안녕하세요. 우분투와의 동고동락입니다. AWS의 서비스를 사용하다가 간혹 자기도 모르게 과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불필요한 과금이 발생하지 않게 비용 관리에 특별히 주의해야 할 점들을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결제 카드를 변경하는 방법도 다루겠습니다. AWS에서 DNS를 관리할 수 있게 제공하는 서비스는 루트 53입니다. 대부분 DNS 관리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합니다. 그러나 AWS에서는 이 또한 과금이 됩니다. 다른 업체의 서비스처럼 무료일 것이라 생각하고 AWS에서 DNS를 관리한다면 호스팅 영역별로 매달 0.5달러와 세금이 과금됩니다. 혹시나 루트 53 서비스를 사용한다면 당장 서비스 이용을 종료해야 합니다. 도메인을 구매한 업체에서 제공하는 무료 DNS 관리 서비스를 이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저는 Whois를 통해 도메인을 구매했는데 다시 Whois 기본 네임서버 주소들로 이미 바꿔놓았습니다. 레코드 정보들도 도메인 구매 업체에서 제공하는 DNS에 설정해놓았습니다. 이렇게 DNS 관리를 다 바꿔놓았다면 지체하지 말고 아마존 루트 53 서비스 이용은 종료해야 합니다. 사용 중인 호스팅 영역을 다 삭제해야 하는데 추가된 레코드들이 있다면 호스팅 영역을 삭제할 수 없습니다. 호스팅 영역을 생성하면 자동으로 같이 추가된 SOA와 NS 레코드는 설정되어 있어도 호스팅 영역을 삭제할 수 있습니다. AWS의 서비스를 free tier 기간까지만 체험해보고자 했다면 1년이 되기 전에 서비스의 인스턴스를 종료해야 합니다.
인스턴스 상태를 펼쳐서 인스턴스 종료를 선택한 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AWS의 서비스들을 이용하지 않는다면 아예 계정을 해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결제 대시보드 화면으로 이동해서 이달에 과금될 금액을 확인하겠습니다. Free tier로 사용 중이라고 착각하다가 과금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특히 DNS 관리 서비스가 과금 대상인 줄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의 경우 원래는 루트 53 서비스를 이용한 적이 있어서 700원 정도 과금되어야 하는데 저는 그 4배 정도 과금될 것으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루트 53 서비스는 12시간 내에 호스팅 영역을 삭제하면 과금되지 않으나 이전 영상에서 편집 중 다시 녹화해야 할 수 있어서 12시간을 넘겨 삭제했습니다. 이후 루트 53 서비스의 과금은 꼭 알려줘야 할 것 같아서 다시 루트 53의 호스팅 영역을 생성했는데 결국 호스팅 영역의 아이디가 달라져서 두 번 이용한 것이 되고 호스팅 영역이 완전 삭제되었다가 다시 호스팅 영역을 생성해서 두 개의 호스팅 영역으로 하는 루트 53 서비스를 두 번 이용한 것처럼 처리되어 4배로 계산된 예상 요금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는 요금을 예상하는 로직이 단순히 케이스들만 추정해서 발생한 것이고 실제 과금은 사용량에 맞게 처리될 것입니다. 어쨌든 이처럼 AWS의 서비스를 사용할 때 이것저것 눌러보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과금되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AWS의 서비스들을 계속 이용한다면 카드 유효기간이 끝나거나 다른 카드로 변경해야 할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제 수단 설정 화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결제 방법을 삭제하려면 2개 이상의 결제 방법이 설정되어 있어야 합니다. 결제 카드의 추가는 결제 방법 추가 버튼을 통해 할 수 있습니다. AWS는 실제 그리 저렴하지 못한 면이 있고 자기도 모르게 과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AWS의 EC2 서비스보다는 호스팅어의 VPS 서비스를 더 선호합니다. 다음 시간은 호스팅어로 가상 전용 서버 서비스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호스팅어는 무료 서비스 기간이 없으므로 바로 실운영 서버로 사용할 때 고려하면 좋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